장모햄스터 사쟈 브이로그. 오바밥 만들어서 햄스터 주는데 집이 너무 더러운 거예요. 그래서 정갈한 지 좀 오래된 것 같길래 바로 정갈.
집 청소하자.
청소하기 전에 밥구트릭 하나 먹이고 김치통으로 나오고 싶어 하는데 생각보다 탈출을 못해요.
응?
겁이 많음. 그래도 안전하게 뚜껑 덮어놨어요. 숨구멍 필수. 은신처에 씻어서 사갔음. 그래서 화장실을 안에 넣어줄게요. 카르노 삼각 화장실 제일 작은 사이즈 딱 맞아요. 좋음. 남은 공간엔 종이 베딩 채워주기. 노햄일수록 구조를 유지해주는 게 좋다 해서 비슷하게 꾸며봤어요. 사자 넣어주려고 하는데 쉬 쌌더라고요. 주사기로 오줌 줍줍 한 다음에 뉴스틱 키트에 오줌 한 방울씩 짜줬어요. 예전에 참여했던 프로젝트였습니다. 결과는 정상. 정갈도 하고 오줌 검사도 하고 고생한 사자 다시 집으로 넣어줬어요. 주다만 오바밥도 마저 줬어요. 엄청 좋아함. 오바밥 만드는 영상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사자 먹방 보고 가실 분들은 조금 더 보고 가세요. 편집 없이 그냥 뒷부분 올릴게요. 여기서부턴 사자 티엠아이. 새벽 다섯 시 거실에 나가면 사자를 볼 수 있다. 오바밥 줄 때나 억지로 깨우고 웬만해선 안 건드려요. 나이 많은 것 치고 건강한 이유가 아닐까? 요즘 식탐이 생겨서 오히려 좋음. 그럼 진짜 안녕.